인기는 왜 약 쓰는 선수들이 많은 줄 알아? 김강민 선수라든가 아니면은 막 그 보통 보면 장성엽 선수. 왜냐면은 그러니까 결론은 결과고 성적이고 재미란 말이야. 야, 씨발 우리 동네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몸을 내가 여기까지 와갖고 200만 원, 300만 원 써야 돼? 이걸 내가 왜 봐? 우리 헬스장에서 약쟁이들이 몸이 더 좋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결론은 사람들은 대중의 심리는 그냥 괴물을 보고 싶은 거야. 와, 씨발 저게 말이 돼? 그러니까 뭔지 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Jocho헬스입니다. 조초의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하고, 오늘은 왜 미국에서 그 내추럴 보디빌딩이 인기가 없는지 약간 이런 재밌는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 시장이 어때요? 한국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이 많아서 그래서 요거를 좀 제가 이제 이야기를 잠깐 나누려고 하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광고 누구보다 빠르고 남들과 다르게 하는 조초고요. 조초의 탑세트. 아, 지금 막 장난 아니에요. 3,100명이 넘어가고 리뷰가 막 70개 가까이 돼가요. 그래서 인증이 된 운동루틴, 근육 빨리 커지고 싶은 탑세트 바로 진행 가능합니다. 10,000원대. 그래서 지머크에서 찾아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함께하닭에서 조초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빨리 클릭해서 이제 봐줘요. 거기 이벤트 장난 아니다 지금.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자, 어쨌든 간에. 자, 이제 이 내추럴 대회를 잠깐 띄워놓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자, 이번에 이제 내추럴 얘네가 아마 top 3인가 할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총총씨도 괜찮았는데, 얘네가 이제 top 3고, 자, 이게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미국에서 내추럴 시장이 죽는 이유가, 잠깐 이거 보자. 자, 대회 몇 명 나왔어요, 여러분? 4명 나왔어요. 프로 대회, physique 대회 같은 경우를 보면은 보통 몇 명이 나오냐면 최소 10명 나와요. 어느 프로 대회를 나가도 10명이 나오고, 여기 프로 대회 전체 6명 나왔어. 여자 2명, 남자 4명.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돈 주고 보냐고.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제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래도 한국은 내추럴에 대한 이게 관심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해가 가지. 그러니까 내추럴이라는 거에 관심이 있고 내추럴 보디빌딩이 실질적으로 사랑받고 해요, 한국에서. 그래서 나는 그러거든. 오히려 그러니까 물론 뭐 인기는 왜 약 쓰는 선수들이 많은 줄 알아? 김강민 선수라든가 아니면은 막 그 보통 보면 장성엽 선수. 왜냐면은 그러니까 결론은 결과고 성적이고 재미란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 쓰는 게 당연히 나는 뭐 좋아요 이런 걸 약 쓰서 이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사람 대 사람으로서 내 이야기를 나누고 거짓말을 치지 않고 하면 결론은 그 사람을 좋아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뭐 실수를 좀 했었고 뭐 어쨌든 간에 뭐 과거에 뭐 문제가 있었고, 사람들은 크게 관심이 없어. 결론은 결과 잘 내고 인기 많고 이게 중요하다고. 이해가 갔지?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왜 내추럴이 인기가 없는지 먼저 이야기를 할 건데, 한국은 근데 내추럴 시장이 커요. 그러니까 내추럴 시장이 큰데, 그래서 이번에 내추럴 대회를 미국에서 낸 이유가 이 해외에 있는 선수들과 이 관중들을 데리고 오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 돈 되는 걸 본 거야. 한국에서 이제 내추럴 때 보고 막 이제 막 와, 막 이러고 사람들 모이고 이러니까는 얘네가 그 돈을 번 거예요. 동양 쪽에서 내추럴 때 여행 걸 보고. 그래서 미국에 여행 오게 만들고 얘네들 여기서 대회 뛰게 만들고 대회 비용 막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한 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미국에서는 인기가 없는 게 잠깐 얘기를 할 건데 1970년대 때인가 이제 약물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다큐멘터리가 미국 내에서 하나 터졌는데 이 보디빌딩이 약물 대회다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IFBB 협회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약물 금지시킨다. 우리 약물 이제 안 받는다. 내추럴로만 보디빌딩 한다. 이제 그 미디어의 의견을 들은 거야. 언론의 의견을 반영을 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뭐 올림피아가 TV에 중계되고 이런 것도 아니었고 올림피아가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티켓 파는 거였어요. 관중들 매도해서 관중들이 티켓 비용 내고 여기 올림피아에 와서 엑스포 가고 보충제 사고 보충제 회사 끌어들이고 이런 건데, 농담하는 게 아니고 VIP 티켓이 10% 팔렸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꾸고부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언론도 그렇고 내추럴을 원한다고 막 그렇게 해놓고 한국이라고 보면 돼. 지금은 좀 한국도 많이 개방이 됐지만 내가 봤을 때 약 한 5년 전, 10년 전 한국이라고 보면 돼요. 그때 당시 1970년대 때. 그 약물 쓰는 새끼, 스테로이드, 이 범법자, 이 개새끼들. 그때 당시가 미국의 이제 1970년대 때인데 이해 갔지. 근데 요즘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많이 바뀌었잖아. 뭐 TRT 다 하고. 동네 가면 다 TRT야. 아저씨들 나이 40 먹어갖고 복근 생기고 몸 만들고 있어. 소량에 테스토스테론 집어넣고. 그래놓고 더 건강하고 의사 밑에서 치료받으면서 아주 그냥 제2의 인생을 사는 거지. 무조건 스테로이드가 안 좋다. 이제 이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언제부터였냐면 2000년대 한 중반부터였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얘기를 할 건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대회 얘기 잠깐 따로 할 거고, 그래서 올림피아 얘기를 왜 하냐면은, 그래서 내추럴로 여니까 사람들이 안 온 거야. 그러니까 왜 안 왔냐 이러니까 이제 거기서 관중들이 하는 말이 뭐였냐면, 야, 씨발 우리 동네 헬스장에서 볼 수 있는 몸을 내가 여기까지 와갖고 200만 원, 300만 원 써야 돼? 이걸 내가 왜 봐? 우리 헬스장에서 약쟁이들이 몸이 더 좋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사람들은, 대중의 심리는 그냥 괴물을 보고 싶은 거야. 와, 씨발 저게 말이 돼? 그러니까 뭔지 알지? 그래서 이게 어느 분야를 가도요. 그러니까 약물이라는 게 그러거든. 그러니까 도핑이라는 게 좀 애매한 게, 일단 우리 같은 경우 보디빌딩 같은 경우는 약물이 난무할 수밖에 없는 게 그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최고의 몸을 갖고 와라. 네가 뭐 약을 꽂든 드럼통을 꽂든 뭐 콧구멍으로 뭘 그러니까 뭘 하든지 간에 최고의 몸 가져와. 몸 좋은 새끼가 이기는 거야, 이제 이거잖아. 이제 올림픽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그 약물 문제가 많아요. 도핑 코치들도 많고 어떻게 깊숙이 들어가게 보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내추럴 뛰는 선수도 많은데 그 미국이랑 러시아가 이제 그 도핑으로 많이 유명해요. 특히 그러니까 수영 선수들 중에서도 우리가 다 내추럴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마이클 펠프스, 뭐 박태환 선수 막 이랬는데 박태환 선수가 그 테스토스테론 처방받은 걸로 걸렸거든, 내가 알기로. 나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뭐 협회한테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협회가 그 정도의 힘을 갖고 있잖아. 한국에서는 그 국제 뭐 스포츠 뭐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리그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안 쓰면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마이클 펠프스를 보세요. 그 다음에 그 자전거 타는 애 누구냐? 암스트롱 봐봐. 얘네 다 약쟁이야. 다 약고자야. 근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도핑에서 걸리는 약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 도핑을 안 걸리게 바꿔요. 그러니까 케미컬을 조금씩 바꿔서 이거를 바꿔버리면 약에 도핑이 안 걸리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신종 그런 약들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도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치료용이라든가 일반 보디빌딩에 쓰는 게 아니고 거기서 변형된 거를 한다든가 아니면 도핑 코치를 고용을 해서 도핑 코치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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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 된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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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라 라고 코칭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걸 안 받으면 네가 이상한 놈이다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넷플릭스에 되게 그 좋은 다큐멘터리가 있거든. 그래서 거기 보면 자세히 나오긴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 어느 레벨에 가도, 그러니까 이 최고 레벨에 가면은 이제 그런 건 있어. 그러니까 나는 내가 생각, 이건 내 개인적인 의견인 건 그냥 도핑 대회를 만들고 약간 보디빌딩 같이 나는 그 볼 것 같거든. 올림픽에서 야, 니 쓰고 싶은 거 다 써. 그러니까 화학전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선수 같은 입장도 마찬가지지만 나도 그렇고 뭐 건강 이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니잖아. 우리 이기려고 하는 거고 기록 세우려고 그러고 여기 미친 애들이 있어요. 나 같은 애들도 있고, 그치? 그러니까 이제 내가 느낀 거는 아싸리 올림픽도 내추럴 올림픽을 따로 만들고 그리고 논란되지 않게 그냥 씨발 야 우리 화학전 한번 해보자. 그럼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 100m 얼마 나올까? 그러니까 이제 약 쓰는 거를 그냥 인정을 하면서 약 쓰는 애들끼리 와서 애들 막 그 약 쓰는 스텝 꽂고 달리기 하고 몇 초 때 끊을까? 정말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까? 그러니까 달리기 선수들 중에서도 약 쓰는 선수들이 있어. 많아요. 탑급 가면은. 그리고 이제 걔네들은 0.01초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UFC도 마찬가지고 싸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딜 가나 이제 이건 있는 건데, 그러니까 보디빌딩이 난무하는 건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결론은 이제 IFBB 같은 경우도 내추럴 시도했는데 결론은 인기가 없었다는 거. 그러니까 결론은 공급과 수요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잖아. 공급이 그 수요가 없으면 공급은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추럴 시장이 죽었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그냥 이랬으면 좋겠다는데 결론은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수요와 공급 자본주의라니까. 재밌으면 보고 재미없으면 안 봐요. 사람들은 관심 없어. 얘네가 내추럴이든 아니든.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대회 얘기 좀 할게. 그래서 총총씨가 4등을 했어요. 그래서 4명 중에 4등을 했는데 그래서 내가 봤을 때 shape은 제일 괜찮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총총씨 shape 괜찮았어. 이 보면은. 전면 되게 좋았네. 내가 봤을 때 가장 physique스러운 건 솔직히 난 총총씨가 맞다고 보는데, 근데 뭐 사진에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자기 말로는 conditioning을 못 뽑았다라고 올렸는데, 뭐 여기 보면은 외복사근 이런 것도 잘 뽑힌 것 같고 다른 선수들이 뭐 그렇게 앞서 나가는 것 같지는 않거든? 얘는 왜 어떻게 여기 중간짜리에 있는지 모르겠네. 등수가. 그래서 사진만 봤을 때 저는 총총씨가 1, 2등 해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같은 한국인이어서가 아니고 왜 그래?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러니까 등은 이 선수가 좋아. 두께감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등 하부를 봤을 때도 내가 봤을 때 완전히 못 뺀 것 같지는 않거든? 근데 내가 이제 실질적 관중은 아니었으니까 이제 모르죠. 조명에 따라 다르고, 그리고 약간 태닝이 아쉬워. 그러니까 이제 한국 선수분들이 아쉬운 게 뭐냐면 미국에서 태닝을 잘 이렇게 잘못해서 나오더라고. 태닝을 좀 잘해야 돼. 그러니까 좀 태닝만 잘 받았어도 등수 하나 올라갔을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두 선수가, 이 선수가 내가 알기로 3등 했나 그러고 얘가 1등인가 2등 했을 거야. 몸 별로거든? 이쁘지도 않고 physique 같지도 않은데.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제 심사 기준은 잘 모르겠고요. 아, 총총씨 잘했어요. 그러니까 뭐 왜냐면 men's physique 심사 기준이 뭐냐면 일단 taper예요. V taper인데 지금 taper 이 중에서 제일 좋아. 전면 posing을 잡아도 제일 좋고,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어깨 전면 좀 보완하고 등 두께만 좀 보완하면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shape은 이 둘이 이뻤어요. 동양 두 명이 좀 shape은 훨씬 이뻤어요. 훨씬 men's physique야. 아니 그니까 나는 이 natural 때 오면 약간 좀 이렇게 씨발 뭐야 이거 심사 기준이 막 이럴 때가 있어.